10월 20일 후엠아이. 어제 채소 파시는 아주머니가 오늘도 나오셔서 채소를 팔고 계시는 것을 보았다. 나는 사람들 사이로 피해서 그분은 나를 보지 못했을 것이다. 그분을 다시 만나면 꼭 사과할 것이라고 했었지만 그것은 그분 혼자 계실 때를 생각했던 것 같다. 사람들이 있든 없든 용기가 나지 않았던 것이다. 내가 당당하게 그분 앞에서 사과하지 못한 것은 어쩌면 나의 부끄러움이라 생각해서 그런 건 아닌가 싶다. 다시 한번 그분을 만나면 꼭 용기 내어 사과할 수 있기를. 히라기 바라크.